이제 보면은 요렇게 돼 있을 때, 음, 여기가 영이야. 자, 표준화를 시킨 결과야. 이렇게 영이야. 수학자들은 뭐라 그랬어? 영부터 여기 양수 쪽. 만약에 영부터 일까지다. 이거는 수학자들이 구해놨어. 영부터 일까지 이만큼이 넓이가 몇인지는 구해놨다고. 하지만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야. 뭐냐면은 확률을 구해라. 어떤 확률을 구했으면 좋겠냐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z가 영보다는 작을 확률을 구해라 라고 하면은, 잠깐만, 그럼 이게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거라고. 그리고 또 도 도 도 도 돼서 이만큼을 구하란 뜻인 거야. 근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때 수학자들이 우리한테 이미 알려준 정보인 바로 요 부분에 대한 넓이를 가지고서 요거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거야. 자, 분명히 내가 말했어. 양쪽은 어떻다고? 완벽하게 대칭이야. 이렇게가 완벽하게 대칭이라고. 따라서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에 해당하는 이 빨간색 부분의 넓이는 곧 뭐와도 같다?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의 이만큼의 넓이와 같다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아, 이거, 이거는 말이야. 그러면 결국은 뭐랑 같겠다? 그렇지. P 크다. 뭐 영보다 크다 Z가 대신에 일보단 작다라는 것과 똑같겠다라는 사실을 써먹는 거야. 이게 바로 뭐다? 이게 바로 내가 말하는 대칭성이야. 음. 이쪽에서 어려운 문제는 이 대칭성을 자꾸만 물어보게 돼. 근데 사실은 별거 아닌 개념이지. 응? 별거 아닌 개념이야. 봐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있어. 이런 식으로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가 이야. 이보다 클 이거의 확률을 구하라 고 한다면은, 자, 대칭성이기 때문에 이만큼 전체가 뭐냐면은 일이야. 그건 확률의 원칙이지. 맞니? 그러면 이만큼 전체가 일이니까 반 딱 잘라서 이만큼은 당연히 영 점 오일 거야. 그리고 수학자들은 뭘 구해놨다고? 영부터 이까지 해당하는 이만큼의 넓이를 구해놨다고. 이게 별이라고 할게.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요만큼 검은색에 요만큼에 해당하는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영 점 오에서 별을 빼주면 된다라는 거야. 자, 똑같은 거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번에는 문제가 뭘 구하라고 했냐면은, 자, 디디디디디 하고서 여기가 마이너스야. 여기는 자 영이다. P, Z가 어떤 상황을 구해달라고 했냐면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어떻게 구하냐, 이거 구해달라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한다? 이거 그대로 쓰는 거지. 결국은 이 부분의 넓이는 이쪽에 있는 이에서의 이것과 같으므로 방금 위에서 했던 것처럼 이보다 클 확률을 구하면은 그게 곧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확률이다라는 거야.
됐니? 하나 더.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을 거야. 자, 여기 지우고. 그러니까 다 지금 요, 여기부터는 이걸 지금 내가 말해줬더라도 어 이건 이렇게, 이건 이렇게, 이건 이렇게가 안 되니까 아 이렇게 대칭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 써먹겠구나 라는 걸 기억을 해두면 이제 문제 풀 때 어 잠깐만 어떤 어떻게 이거를 왔다 갔다 옮겨가지고선 구할까 라는 거를 너가 여러 번 시도해보는 수밖에 없어. 자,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고, 자, 여기가 영이야. 여기 잘 그려졌네. 그치? 여기가 음, 여기를 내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게. 이만큼을 이라고 할게. 문제에서 문제에서 이거를 구하라고 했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니? 반똑 잘라서 반똑 잘라서 일단 영부터 이에 해당하는 이만큼의 넓이는 수학자들이 구해놨다고. 하지만 뭔 구하지 않았다고? 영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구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걱정하지 말라고. 왜냐고? 바로 영부터 일까지에 해당하는 이만큼은 구해놨다고. 따라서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에 해당하는 요 확률은 쪼개서 볼 수 있어. 어떻게? 이렇게. 마이너스 일부터 Z 영 요 부분에 해당하는 거랑 P 영부터 Z 이에 해당하는 걸로 해서 요 부분에 대한 거는 수학자들 덕분에 빨간색으로 후딱 구해주고, 이 부분에 대한 거, 요 노란색 이 부분에 대한 거는 결국은 수학자들이 구해놓은 뭐 P 영부터 Z 일까지 구해놓은 요걸 가지고서 대체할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를 구해서 이게 어차피 이거랑 같으니까 이거랑, 그러니까 수학자들이 구해놓은 이거랑 이거랑 더해주면 이 값이 나온다는 거지. 됐어? 조금 더. 자, 이거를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겠지. 다 똑같은 논리야. 봐봐. 이번에는 이렇게 돼 있어. 자, 다시 한번 더, 아까처럼 좀 잘 그려주면 좋겠는데 이렇게 돼가지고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어. 이번에는 반대로 어떻게 물어봤냐면은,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야. 여기가 일이야. 그래가지고 구해달라고 하는 거야. 지금 뭐를? 그치. 이만큼을. 이만큼을 구해달라고 했다고. 근데 이만큼은 완벽하게 얘랑 똑같을 거야. 맞니? 왜냐면은 자, 영부터 이까지에 해당하는 이만큼이 음? 뭐였어? 여기였잖아. 영부터 이까지. 요거랑 똑같다고. 어차피 얘 대칭 이동시켜서 여기다 띡 옮겨놓으면은 영부터 이까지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 바로 얘일 거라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영부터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요만큼의 노란색이 이쪽으로 탁 왔을 때가 바로 이거 아니겠어? 그 얘랑 얘랑 똑같은 거지. 근데 어떻게 된 거야? 아까 얘를 얘를 어떻게 한 거야? 이걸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이걸 내가 이렇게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리면 너가 느낌이 좀 잘 와닿으려나? 이렇게 거울이 이렇게 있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거울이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어, 무슨, 무슨 말인지 내, 내 말뜻 알겠지? 이렇게 거울이 있어. 이렇게 거울이 있어가지고 얘를 획 하고 뒤집으면은 요런 식으로 나오지 않겠니? 이 다 뭘 이용하는 거다? 대칭성을 이용하는 거다. 그러니까 대칭돼서 구할 수 있다. 대칭시켜가지고 구할 수 있다라는 사실만 확실하게 외워두면 된다라는 거지. 어, 외워줘야지. 이해됐다면 대칭성이 있다. 대칭성 성질이 있다. 대칭성 성질 이용해서 문제 풀어야 된다. 라고 외워줄 필요가 있겠다. 되겠니?